아마도 오늘 우리는 질 겁니다. 하지만 재판 기록은 남을 겁니다. 이 기록이 끝까지 남아서 평생토록 우리를 괴롭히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저를 움직이게 만든 건 언제나 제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언제나 강력한 아름다운 지침이 있었습니다.
연극이 있었고 책이 있었고 신문이 있었고 선배와 스승이 있었고,
이토록 강력하고 아름다운 지침들이 하나둘 늘어난다면 우리는 그 어떤 아름답지 못한 지침에도 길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내 안에서 스스로 흘러나오는 것일까요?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상처받고 차별받고 사라지고 있는 수많은 이들의 외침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나의 상처를 위해서가 아니라 저들의 상처를 위해서, 나의 영혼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들의 영혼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록될 겁니다.
제발, 제발 숨 좀 쉬게 해주십시오.
50만 부나 발행되는 신문이 거짓말을 하나 하게 되면 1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그 거짓말에 속게 됩니다. 신문의 힘은 이렇게나 큽니다.
1980년 5월 18일 그날의 신문은 불태워졌습니다.
어제를 추억하는 신문은 버려지고 내일을 꾸며내는 신문은 펼쳐질 수 없습니다.
세계 어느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도 언론의 자유를 무제한, 절대적으로 인정하는 나라는 없다.
피고인 김재혁과 김정배에게 징역 3년을 구형한다.
정말 몰라서 묻나!
예, 있습니다. 또 농담을 하고 있습니다.
제기할 이의가 없었다는 그 말에 이의를 제기합니다.
제기할 이의가 없었다는 그 말에 이의를 제기하는 그 말에 이의를 제기합니다.
제기할 이의가 없었다는 그 말에 이의를 제기하는 제 말에 이의를
제발 좀 그만 끌지 마세요 좀.
너는 경찰한테 칼을 휘두르지 말고 나한테 칼을 휘둘렀어야지.
햄릿은 부패한 왕과 왕국을 무너뜨리기 위해 칼을 휘두른 거야. 햄릿이 사랑받는 이유는 그거야!
정배군은 객석에 있다가 왜 무대 위로 뛰어 올라갔나?
행동하지 않는 사람이 왜 행동하지 않는지 물어보는 게 찌르는 거냐?
몰라서 묻나? 항상 학생들과 교수들을 주시하고 있어. 그 100명은 이제 자네들을 주시할 거야.
자네들이 고개를 숙여야 하는데 왜 내가 고개를 숙여야 할 것 같지? 자네들 대체 나한테 왜 이러나?
우리는 균형을 맞추고 있어. 신문을 발행하기 위해서, 또 자네 같은 젊은 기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균형을 맞추고 있단 말이야.
좋아, 쓰고 싶다면 써. 대신 조건이 있다. 검찰이 발표한 조사 결과 위주로만 쓸 것. 정치면이 아니라 사회면에 실을 거야. 당연히 일면은 아니겠지? 시민단체 성명서도 절대 실을 수 없어. 이게 내가 맞출 수 있는 균형이 최선이야.
모든 신문의 일면이 똑같은데 그게 균형입니까?
피고인 김재혁과 김정배는 대학 시절부터 알게 된 사이라고 하던데 어떤 경위로 알게 되었습니까?
몰라서 묻냐?
뭐라고요?
몰라서 묻냐고 물었습니다.
동결아, 대답해 임마!
짜차! 떠나자 동해 바다로.
산들 산들 화력열차 기차를 타고 빡빡 다음 역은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역입니다. 엎드려 뻗쳐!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가혹한 운명의 화살이여, 환난의 파도를 이 손으로 막아낼 수 있을까? 죽는다는 것은 잠든다는 것, 잠든다는 것은 꿈꾼다는 것. 뾰로롱.
내게도 꿈꿀 권리가 없다면 세상의 비난과 조소를 <laughs> 어찌 견뎌낸단 말인가.
이 더러운 똥통 같은 세상을 어찌 참아낼 수 있을 소냐.
사이다를 못 사줘서 미안해. 다음 소풍 때 꼭 사줄게.
나는 보리밥과 김치를 싹싹 비운다. 내 짝 앞에서 보란듯이 맛있게 싹싹 비운다.
세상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 싸웁시다. 국경을 없애기 위해 싸웁시다. 증오와 혐오를 없애기 위해 싸웁시다.
왜 그렇게 뜨거워 보이는 척 안달을 하고 있어? 예전에 죄다 해본 것들이잖아. 마지막으로 물을게. 정말 할 거야?
답하라. 당신들은 권력을 어떻게 차지했는가?
답하라. 당신들은 차지한 권력을 누굴 위해 사용했는가?
답하라. 모든 진실들을 감추기 위해 아침마다 신문사로 팩스를 보내는 자들은 누구인가? 이 모든 진실에 대한 답을 듣기 위해 우리는 이 책을 세상에 공개한다.